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미국에서 매출 기준으로 가장 큰 소매업체는 단연 월마트입니다. 전미 소매협회에 따르면 미국의 일 위 소매업체는 월마트, 이 위는 아마존, 삼 위는 코스코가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사 위는 누구일까요? 바로 오늘 말씀드릴 기업 크로거입니다. 이 코스트코에 이어서 미국 사 위 소매업체이지만 익숙한 곳은 아닐 텐데요. 알고 보면 이 크로거는 미국에서 약 이천팔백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식료품 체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슈퍼마켓을 발명했다는 평가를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슈퍼마켓의 아버지, 슈퍼마켓의 개척자, 슈퍼마켓의 킹, 이렇게 다양한 수식어가 어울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월마트, 코스코와는 또 다른 특징을 지닌 곳이기도 합니다. 크로거는 들어봤어도 크로거의 자회사는 아마 모두 모르실 텐데요. 다양한 브랜드를 운영을 해서 맞춤형 전략을 펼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크로거를 항상 따라다니는 용어는 혁신입니다. 이 슈퍼마켓과는 어울리지 않는 단어일 수도 있는데요. 혁신의 슈퍼마켓, 크로거의 주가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약 삼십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마트, 아마존, 코스코에 이은 미국의 네 번째 소매업체 크로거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독일 이민자 집안에서 태어난 천팔백육십 년생 버나드 크로거는 천팔백팔십삼 년 스물세 살의 나이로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서 첫 번째 식료품점을 열었습니다. 버나드 크로거는 스물세 살까지 평생 모은 삼백칠십이 달러를 투자를 해서 식료품점을 열었습니다. 창업과 함께 크로거는 원칙을 하나 세웠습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은 고객에게도 팔지 말라는 원칙이었습니다. 여기에 성실함과 일관된 서비스를 바탕으로 크로거는 빠르게 성장을 해서 이십오 년 만에 백 개가 넘는 매장을 보유하게 됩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인 당시까지만 해도 식료품점에서는 빵을 직접 만들어서 팔지는 않던 시절이었습니다. 지역의 빵집에서 빵을 구매한 다음에 식료품점에서 다시 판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버나드는 직접 빵을 만들어서 팔면 비용을 아껴서 더 저렴하게 팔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일 년 식료품점 최초로 자체 빵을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식료품점 안에 정육점을 처음으로 도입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별것도 아닌 일이지만 천구백 년이라는 시기를 고려하면 원스톱 쇼핑을 만들어낸 혁신적인 조치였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여러 곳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됐습니다. 버나드가 시작한 이 원스톱 쇼핑이 오늘날의 현대식 슈퍼마켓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버나드의 또 다른 혁신은 자체 상품입니다. 이 부분 역시 지금이야 흔한 피비 상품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버나드는 농부들의 이 양배추를 대거 사들입니다. 그 다음에 독일계의 어머니에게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양배추로 독일의 양배추 김치인 사우어크라우트를 만듭니다. 이를 지역의 독일인들에게 팔고 이게 대박이 납니다. 크로거는 빵, 쿠키, 우유, 아이스크림 등 서른다섯 개의 식품 제조 시설을 가지고 있고 이는 크로거의 총 매장 매출의 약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매되는 제품의 네 개 중에 한 개는 자체 상품입니다. 또 배달에서도 새로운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이 식료품점은 말이나 마차를 이용한 배달을 하고 있었는데 포드 모델 T 트럭을 이용해서 차량 배달을 시작합니다. 이 차량 배달도 뭐 대단하냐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시기가 천구백십삼 년인 점을 고려하면 혁신이라고 부를 만했습니다. 참고로 미국에서 많이 쓰는 이 식료품 배달 기업 인스타카트의 창업이 이천십이 년입니다. 그러니까 크로거는 약 백 년 전에 차량을 이용한 식료품 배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 최초 타이틀은 제품의 품질 부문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무려 천구백삼십 년대에 제품의 품질을 과학적으로 테스트하기 시작한 최초의 식료품 체인이었습니다. 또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미국에서 최초로 전자 스캐너를 테스트한 식료품 소매 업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기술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이는 이천십이 년 센서를 통해 관리자에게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하는 큐비전 출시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큐비전은 매장에 있는 고객 수를 알려줘서 이 고객이 혼잡한 순간 혹은 요일 혹은 시기를 예측할 수 있게 됐고, 이 계산대에서의 평균 사 분이 걸리던 시간을 삼십 초 수준으로 줄였습니다. 또 이는 이 계산대 직원들의 친절도 향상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슈퍼마켓을 복합 매장으로 진화시켰습니다. 채소를 비롯한 식료품부터 바로 먹을 수 있는 먹거리 식사, 그리고 약국, 뷰티를 포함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아는 오늘날의 슈퍼마켓의 모습 가운데 상당 부분은 크로거의 작품입니다. 크로거의 혁신은 지금도 진행 중인데요. 어, 예를 들면 드론 익스프레스와 협력을 해서 드론 배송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의 자율주행 배송 스타트업 뉴로와는 텍사스에서 자율주행 배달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무인 배달을 통해서 새로운 게임 체인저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 크로거가 급격하게 성장한 배경에는 또 합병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캔자스에 기반을 두고 있는 식료품 체인인 딜런과 합병을 해서 킹슈퍼, 그리고 프라이스, 시티 마켓 등도 크로거의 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큰 합병이 있었는데요. 바로 슈퍼마켓인 랄프스 등을 소유하고 있던 프레드 마이어와 백삼십억 달러의 합병을 하면서 미국에서 전국적 규모의 식료품 소매업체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외에도 합병은 끊임없이 지속이 됐습니다. 현재는 서른다섯 개 주에 스물네 개의 브랜드 아래 약 이천팔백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이 천삼백이십오억 달러에 달하는 식료품 체인 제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에도 초대형 합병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앨버트슨사와의 합병입니다. 앨버트슨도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전미 소매협회 매출 기준 소매업체 랭킹 십 위에 오른 거대 기업입니다. 여기서 이 중간에 있는 홈디포라든가 씨브이에스, 타겟, 로우스 등이 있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상 슈퍼마켓으로는 크로거 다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크로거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앨버트슨을 이백사십육억 달러에 인수를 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연방거래위원회가 이 둘의 합병이 시장의 경쟁을 제한할 것이라고 지적을 했고, 이 법원이 이 에프티씨의 손을 들어주면서 이달에 이 둘의 합병이 무산이 됐습니다. 이 크로거의 매출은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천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최근에는 팬데믹을 거치면서 좋은 실적을 거뒀고 또 주가 상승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이 팬데믹 시기에 외식보다 집에서 식사를 했고 팬데믹 이후에는 인플레이션으로 비싸진 외식 물가 때문에 식료품 체인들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월마트, 코스트코, 크로거 역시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나 크로거도 십이월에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이 분기 실적에 기반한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매출은 삼십삼억 육천만 달러로 분기 매출을 기록을 하면서 전망치를 하회하긴 했지만 이피에스가 영 점 구팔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 특히 이번 실적에서는 디지털 매출 십일 퍼센트 증가가 강조됐습니다. 또 배달 매출도 십팔 퍼센트 증가한 점도 주목을 받았는데 이 매장의 주문 처리 기술 덕분에 생산성이 개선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크로거의 씨이오 역시 약국과 디지털 실적이 주도한 매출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자신들 모델의 강점, 이 다양성을 반영한 결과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사실 크로거라고 하는 기업은 규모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곳입니다. 크로거가 수많은 산하의 브랜드들을 보유하고 있고 또 그곳에서 쇼핑을 하고 있지만 그곳들이 크로거의 브랜드인지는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크로거의 직원 수만 무려 사십이만 명에 달하지만 크로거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크로거에는 다양한 체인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창고형 매장이라든가 유기농 같은 이 특정 분야에 투자를 하고 싶을 때 적합한 기업은 아닙니다. 크게 봤을 때 식료품 산업에 투자를 하고 그 가운데서도 이 기술력에 기반한 디지털과 배달에 기대를 한다면 이 기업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오늘 방송 역시 종목 추천을 드리는 방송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립니다. 이 투자는 본인 판단하에 신중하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매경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